장관님, 윤석열의 내란 행위와 더불어서 윤석열의 이적 행위 반드시 규명이 돼야 될 중요 사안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난해 군사법원 국정감사 때 당시에 국정감사 도중에 무인기가 평양에 침투했다라는 속보가 떴습니다. 그걸 생생히 기억하는데 당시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은 그 내용에 대해서 질의하는 우리 국회의원들에 대해서 확인해 줄 수 없다, 자신도 모른다, 뭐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국정감사 기간 중에도 버젓이 이적 행위를 그때 국방부가 자행을 했다. 그 사실에 대해서 분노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무인기를 북한에 침투를 한 것은 비상계엄과 내란의 명분을 얻기 위해서 북한의 국지전을 이렇게 유도를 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방금 장관님도 그 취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근데 이런 게 일반 이적죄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형법상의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해하거나 적국의 군사상 이익을 공여한 자는 일반 이적죄로 처벌하게 돼 있습니다. 이 무인기 침투 자체는 한미동맹을 훼손하고 정전체제를 위협하고 군사기밀을 유출한 명백한 이적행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때 이 북한에 무인기를 보내가지고 비상계엄의 명분을 얻으려는 이 행위는 한미동맹을 명백히 해쳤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북한에 무인기를 보내려면 한미 상호 방위 조약에 따라서 한미 양국 간의 집단 방위 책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김용현 당시 장관은 무인기를 한미연합사의 사전 승인을 받지 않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어, 무인기를 보내려면은 어, 북, 북측에서 어, 우리를 공격해 왔을 때 그 비례성 원칙에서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어, 그 당시에 여러 가지 정황과 상황에서는 어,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그것을 어, 위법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명백한 한미 방위 조약 위반이고 또 당시에 대북 작전 전에 반드시 거쳐야 될 합참도 패싱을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사실인가요?
합참에서 작전을 모든 작전을 통제하기 때문에 그건 합참 차원에서 작전 통제 차원에서 이루어져야 할 사항입니다.
네.
근데 그걸 패싱을 했다고 하기 때문에 이것도 명백한 군령 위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무인기 침투는 정전체제를 위협을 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유엔사가 현재 정전협정을 유지 관리하면서 한반도의 평화가 지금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이걸 스스로 정전사태를 윤석열 정권이 깨려고 한 거다. 그래서 정전사태가 깨지면 유엔사가 아니라 한미연합사가 전시태세로 이 대비를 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이런 실제로 전시 상태 전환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사실상 일촉즉발의 상태를 윤석열 정권이 유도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동의합니다.
당시에 또 무인기의 비행 경로나 발사 지점 등 핵심 군사 기밀이 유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평양에 당시에 추락한 무인기에는 비행 경로가 설정이 돼 있었는데 이런 우리 군이 설정한 최적의 왕복 궤적이 북한에 노출이 됐기 때문에 핵심 군사 기밀이 유출된 것으로 이것은 명백한 이적 행위다.
어, 제가 그 모두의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그걸 기하로 어, 합법적 계엄을 선포하는 의도가 아니었나 추측하기 때문에 에, 그와 함께 에, 북한을 에, 이롭게 하는 그런 어, 이적 행위로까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명백한 이적 행위로 어, 엄벌에 처해야 할 그런 사안이고요. 지금 특검 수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진행이 되고 있지만 이와 별개로 또 평양 침투에 관한 그 당시의 보고 라인이라든지 문건 이적 행위에 대해서 국방부 차원에서도 조사가 필요하다 생각하는데 어떤 생각이십니까?
네, 검토하겠습니다.
네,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은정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